솔직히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돈이라는 게 도대체 뭘 믿고 쓰는 걸까라는 질문입니다. 지갑 속 지폐를 떠올려보면 그 종이 자체에 큰 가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걸 돈으로 쓰는 이유는 국가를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돈은 법정 화폐입니다. 법정 화폐, 즉 국가가 이 돈을 공식적인 결제 수단으로 인정하고 가치가 있다고 선언한 화폐입니다. 다시 말해 돈의 가치는 국가에 대한 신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뢰라는 게 영원할까요? 역사를 조금만 돌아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쟁이 나거나 경제가 무너지거나 정치가 불안해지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게 화폐 가치였습니다. 돈은 그대로 있는데 살 수 있는 것이 줄어드는 경험을 한 나라가 한둘이 아닙니다. 이 지점에서 비트코인이 등장합니다. 비트코인은 국가를 믿지 않아도 작동하는 돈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특정 국가의 신뢰에 의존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비트코인은 코드로 움직입니다. 코드, 즉 사람이 아니라 규칙이 작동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누군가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마음대로 발행량을 늘릴 수 없습니다. 이미 정해진 규칙대로만 움직입니다. 이 구조가 왜 중요하냐 하면 돈의 신뢰가 사람이나 조직이 아니라 시스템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국가를 대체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실은 훨씬 단순합니다. 국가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때 대비 수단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보험과 비슷합니다. 보험은 사고가 나길 바라서 드는 게 아닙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각도 이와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이런 흐름이 더 분명해졌습니다. 국가 부채가 늘어나고 통화 가치에 대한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 돈이 지금은 괜찮은데 십 년 뒤에도 같은 가치를 가질까라는 질문입니다.
실제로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돈 이야기를 하면 수익부터 물었는데 요즘은 자식 세대에게 이 돈을 그대로 넘겨줘도 되느냐를 먼저 묻는다고 합니다. 관심의 방향이 수익에서 신뢰로 이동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변화는 사십 대 이후 세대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단기적인 수익보다 자산의 보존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처럼 다시 벌어서 만회한다는 전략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전부가 아니라 일부로 보기 시작합니다. 모든 걸 걸기 위한 자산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에서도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선택지 중 하나로 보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가장 큰 특징은 이동성과 통제권입니다. 이동성, 즉 국경을 넘어도 같은 가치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통제권, 즉 내가 직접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는 국가 신뢰가 흔들릴 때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특정 나라의 정책 변화에 즉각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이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누군가를 대체하기 위해 나온 것이 아니라 신뢰가 흔들릴 때 선택지를 하나 더 만들어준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앞에서 국가 신뢰와 비트코인의 구조 이야기를 했죠. 그럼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구조가 개인의 삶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가 이야기, 통화 이야기, 그건 뉴스 속 이야기고 내 일상과는 거리가 멀다고요. 그런데 위기가 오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게 개인의 생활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해외에서 갑작스럽게 통화 가치가 크게 떨어진 나라들을 보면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드는 경험을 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장바구니는 가벼워집니다. 이때 느끼는 불안은 단순한 숫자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안정감이 흔들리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찾는 건 수익이 아니라 대안입니다. 대안, 즉 기존 시스템이 흔들릴 때 선택할 수 있는 다른 길입니다. 비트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어느 나라의 통화 정책에도 직접적으로 묶여 있지 않습니다. 중앙은행 회의 결과 하나로 갑자기 규칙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미 정해진 규칙이 계속 적용됩니다. 이 점이 개인에게 주는 의미는 단순합니다. 내 자산의 일부를 특정 국가 상황과 분리해 둘 수 있다는 선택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여기서 꼭 짚고 가야 할 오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가지면 위기가 와도 아무 문제 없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마법이 아닙니다. 가격 변동도 있고 단기적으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국가 단위의 리스크와 개인 단위의 선택을 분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개념을 이해하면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이런 생각이 점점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공격적으로 불리는 단계보다 이미 쌓아온 것을 지키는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한 번의 큰 실수가 회복하기 어려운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을 전체 자산의 전부가 아니라 일부로 둡니다. 일종의 안전장치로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비트코인을 하면 다들 얼마 벌었느냐부터 물었는데 요즘은 혹시 국가 문제가 생기면 대안이 있느냐를 먼저 묻는다고요. 질문이 바뀌었다는 건 생각의 기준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변화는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스 헤드라인에 크게 나오지는 않지만 개인의 판단 속에서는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익 중심의 질문에서 안정 중심의 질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또 다른 특징은 이동성입니다.
이동성, 즉 국경을 넘어도 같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은행 영업시간이나 국가 간 제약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 점은 평소에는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동이 제한되거나 자산 이전이 어려운 상황이 오면 이 차이는 체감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이 분할에서 꼭 가져가셔야 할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돈을 빨리 벌기 위한 도구로만 보면 이해가 안 됩니다. 삶의 불확실성을 대비하는 선택지로 보면 왜 이 자산이 계속 살아남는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정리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이런 관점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느냐는 문제입니다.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지만 비트코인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신념이나 종교처럼 맹목적으로 믿는 자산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조를 이해하고 가능성을 계산하는 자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태도는 과도한 기대를 버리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반대로 아무 가치도 없다고 단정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이 두 극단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게 핵심입니다. 이 균형은 현실적인 질문에서 나옵니다. 내 자산 중 일부를 국가 시스템과 분리해 둘 필요가 있는가? 만약 있다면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습니다. 대신 기준은 있어야 합니다. 이 기준을 세울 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급하게 결정할수록 실수가 커지는 자산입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충분히 고민한 뒤에 선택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한 가지를 놓칩니다. 자산은 사는 순간보다 보유하는 과정이 훨씬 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유 과정이 불안하면 그 선택은 오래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자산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통제한다는 건 책임이 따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관 방식에 대한 이해가 필수입니다.
비트코인을 거래소에만 두는 방식은 편리하지만 완전한 통제는 아닙니다. 개인 지갑, 즉 내가 직접 관리하는 보관 방식은 해킹이나 출금 중단, 분실 위험을 줄이는 선택지입니다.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에 개인 지갑 관련 정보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자산을 지키는 문제는 수익보다 먼저 준비해야 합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국가를 부정하기 위해 존재하는 자산이 아닙니다. 국가 신뢰가 흔들릴 가능성에 대비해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보험처럼 쓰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필요할 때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산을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질문의 방향입니다. 얼마를 벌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 대비하는 선택이냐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답이 서 있다면 비트코인은 더 이상 불안한 숫자가 아니라 구조적인 선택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판단은 훨씬 차분해집니다.